안녕하십니까, 가로수트럭커입니다. 아, 제가 그 지하 주차장에 내려왔거든요. 갑자기 오늘 이 쉐보레 콜로라도 엘이디 실내등, 네, 중앙이랑 전방, 화장 거울 등 이렇게 지금 세 종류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오늘 온 게 갑자기 생각이 나갖고 지금 좀 작업을 좀 해보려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굉장히 덥네요. 굉장히 더운데 한번 땀이 지금 벌써 뻘뻘 나지만 한번 작업을 후딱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실내등을 교체를 하기 위해서 실내등이 켜놓으면 뜨거우니까 지금 꺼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어둡네요. 이걸 그냥 하나 딱 여기다가 걸어놓으면, 자, 그러면 일단 요거 구매한 거를 좀 뜯어볼게요. 예. 요, 요거, 어, 어허, 여기 들어있네요. 그래도 공구가. 음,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실내등을 킨 건데 전방에 이게 이렇게 누래요. 네, 이런 누렁색들이 도, 등이 들어오고 엘이디 등 켜놓은 건 이렇게 하얀데 지금 여기 실내등 보면 아유 누래요. 그래서 좀 바꿔보려고 네, 이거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뒤에도 이렇게 누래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바꿔보려고 했고, 그 다음에 화장등 요거 같은데 어 이렇게 아우 두 개나 들어가네 한쪽에. 저쪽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이쪽 먼저 하니까 네, 이렇게 빼면 되네요. 아유, 부러지면 이거 큰일이네요. 요거를 일단 뺐어요. 이렇게 쏙 빼와줘요. 쏙 빼면 빠집니다. 아유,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고프로라든지 이런 차량에 설치할 수 있는 카메라를 지금 다 사무실에 두고 와갖고 지금 급하게 요 핸드폰 카메라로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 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갖고 있는 장비로는 요게 하나밖에 없어갖고 올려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엘이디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꼽을 수 있고 이게 들어가나 봐요. 어, 여기도 엄청 많네.
아유, 차 안에 이제 모기 천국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또 왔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이 새끼야. 나가 임마. 너 임마 갇히면 임마 이따가 너 굶어 죽어. 어, 어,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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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런 거 없어졌습니다 이제. 근데 뭐 굉장히 하나도 밝진 않네요. 밝기는 뭐 비슷한 것 같고, 제가 이런 쪽에 진짜 소질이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이 같은 거는 좀 관심도 없고 잘 하지도 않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닌가요? 제가 만져갖고 괜히. 아, 잠깐만, 이렇게 꼽는 건가? 아닌데, 이거 맞는데. 꼭 뺄 때는 쉽게 빼도 들어갈 때는 또 더럽게 안 들어가네요. 아, 아, 요거군요. 성공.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화장등 한번 해볼게요. 앞에 앉은 김에 이렇게 노란불 들어오잖아요. 자, 요것도 한번 빼볼게요. 자, 이거는 되게 작아갖고, 응? 이런 걸 잘 못해요 제가. 어휴, 어휴, 빠졌다. 아, 얘는 좀 특이하게 길쭉한 게 들어있네. 어떻게 빼냐 이거. 오, 이렇게 빼지네요. 뿅, 뿅 하고 빼주고, 이쪽이, 이쪽, 이쪽이 전구겠죠? 이쪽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꼽아야겠죠? 이 전구가 바깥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오, 꼽는 건 쉽네. 오, 눈부셔. 오, 됐네요. 오, 됐네요, 됐네요, 됐네요. 아, 완벽해요. 아, 이거는, 아유, 엘이디 한번 쳐다봤더니 눈이, 아우, 어우, 요, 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튀어나왔네. 전구까지 튀어나왔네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걸 진짜 못합니다. 어렸을 때 제가 지금 제 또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사십 대 초반인데 그 초등학교 때 그 당시 국민학교였죠. 그러면서 이제 학교에서 조립식, 그 조립식 그 무슨 뭐 미술 시간 같은데 이제 조립식을 한다고 조립식 뭐 로봇이나 이런 것들을 사와서 갖고 가는 거가 있어요. 아우, 됐네. 흰색 나옵니다. 네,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 할 때 저는 아, 그게 진짜 재미없었어요. 너무 그게 싫어갖고 하기가. 그림 그리는 것도 싫지만 미술 시간 조립식 한다 그러면 애들은 다 좋아하는데 저는 별로 안 좋았어요. 워낙에 똥손이라 그런 거를 어렸을 때부터 하는 걸 별로 안 좋았거든요. 네.
아무튼 네, 반대쪽 엘이디 등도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뭐 한번 했던 거니까. 아이, 금방 되네요. 아, 한번 더 했다고 그래도 금방 되네요. 이건 다행히 됐고, 헐, 뭐 쟤는 무슨 어, 유튜브에 다이하는 걸 올린다는 사람이 저렇게 못하나 라고 생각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래 진짜 못하는데 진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건 너무 쉽다 그래갖고. 근데 이게 진짜 저도 한다는 건 진짜 쉬운 거예요. <laughs> 아, 됐네요. 영, 오, 흰색. 요거는 끝. 위에를 한번, 아유, 모기 이 새끼야. 한번 빼보겠습니다. 후방 중앙등이죠. 이 열에 있는. 아우, 뜨거워라. 어휴, 잘 빠지네요. 자, 뺐고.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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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자, 응, 영, 됐습니다. 음, 굉장히 쉽게 들어가네. 아, 좋아요. 야, 모기가, 야, 씨, 모기가 이놈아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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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얘는 안 하고요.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똥손이라 못하겠어요.